안녕하세요. 청강TV의 김인숙입니다. 가장 무서운 것은 질투란 인생 문장을 시작합니다. 제가 여학교 다닐 때 전교 1등을 놓치지 않는 K라는 친구가 이웃에 살아 아주 친하게 지냈죠. 마음도 넓고 따뜻했고 쌍꺼풀 진 호수같이 맑고 큰 눈매며 키도 늘씬해서 모든 것이 저희 선망의 대상이었죠. 시험 때면 그 친구 집에 가서 공부했고 늘 그 친구는 수학을 만점을 맞았죠. 저는 수학 점수가 제일 낮은데 친구의 어머니는 저희 어머니께 가끔 한복감을 맡기러 오셨고 오시면 늘 딸 자랑을 하셨죠. 그 무렵 저희 가정은 부산에서 서울로 올라와 어머니가 낮에는 교편 생활을 하시고 밤에는 싹바느질로 홀로 네 남매를 교육시키면서 살았습니다. 친구네는 마당이 넓은 한옥에서 넉넉한 환경인 듯 공부방도 있었죠. 전 학교 생활 적응도 어렵고 열심히 노력하나 성적도 만족스럽게 안 오르고 공부방도 없는 좁은 집에서 어렵게 살아가면서 쥐뿔도 없이 늘 친구에 대한 질투심만 불탔습니다. 올라가지 못할 나무만 쳐다보면서 어느 날 학교에서 돌아와 방문을 여니 어머니가 친구 어머니 손을 붙잡고 울면서 어떤 잘못을 빌었습니다. 그 앞에는 빨간 비단천이 펼쳐져 있었고 더 이상 그 장면을 목격할 수 없어 문을 닫고 집을 나왔습니다. 후에 알고 보니 두루마기 천으로 맡긴 것을 어머니가 가위질을 잘못하여 못 만들게 감을 버렸다는 것입니다. 그 후론 그의 어머니와 친구를 볼 낯이 없어 친구네 집에도 가지 않았고 자연히 그 친구와도 멀어졌습니다. 그때 앞으로 열심히 돈을 벌어 어머니가 싹바느질은 하시지 않도록 해야겠다는 굳은 결심을 했죠. 어머니는 어려운 가운데서도 저에게 바이올린으로 음대를 보내기 위해 서울로 올라와 비싼 레슨비를 벌려고 밤낮 일하셨다는 생각이 들어서 어린 마음에도 이건 아니다 싶어 열심히 즐겁게 하던 연습도 일부러 게을리하면서 바이올린을 하기 싫다고 말해 어머니를 실망시켰지요.
결국은 초등학교 때부터 10년 동안 계속했던 레슨을 끊고 다른 진로를 선택했습니다. 미국 워싱턴 포스트지의 기자 자넷 쿡은 취재 중에 지미라는 흑인 소년을 만났습니다. 지미의 부모는 어려서부터 지미에게 강제로 마약을 투약했고 마약에 취한 처참한 몰골을 이용해 구걸을 시켰고 때로는 범죄를 저지르게 했습니다. 자넷은 위험을 무릅쓰고 수차례 지미를 만나 취재를 했습니다. 아무런 선택권이 없이 마약 중독자가 된 지미의 삶은 기사로 생생하게 전달됐고 많은 사람에게 공분을 일으켜 어린이 학대와 마약 중독을 사회적인 이슈로 떠올리게 만들었습니다. 자넷은 이 취재로 언론계의 노벨상인 퓰리처상을 받았는데 이후로 여러 기관에서 지미를 조금이라도 보호해야 한다며 소개해달라고 요청했지만 자넷은 지미보다도 취재원 보호원칙이 우선이라고 하면서 거부했습니다. 낌새가 수상하다고 느낀 워싱턴 포스트지는 자체적으로 조사를 한 결과 지미라는 아이는 존재하지도 않은 가상의 인물임이 밝혀졌습니다. 워터게이트 특종으로 퓰리처상을 탄 상사를 질투한 자넷은 거짓 기사로 인해 자신의 꿈이었던 기자 자격도 박탈당했습니다. 임마누엘 칸트는 가장 친한 친구의 불행 속에는 기분 나쁘지 않은 그 무엇이 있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나하고 비슷한 사람에게 대단히 인색한 면이 있죠. 질투해서 현실이 바뀐다면 몰라도 그렇지 못한다면 타인의 좋은 일에 진심으로 기뻐해야 되겠습니다. 독일의 심리치료사 롤프 메르클레는 질투에 대한 잘못된 생각이 사람들을 더 힘들게 만들고 있다고 하면서 다음의 5가지 오해를 조심하라고 말했습니다. 1. 사랑하면 당연히 질투가 생긴다. 2. 질투심은 사랑의 증거다. 3. 적당한 질투는 관계의 활력소가 된다. 4. 질투심은 고칠 수 없는 천성이다. 5. 좋은 질투와 나쁜 질투가 있다. 질투는 낮은 자아 존중감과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처음엔 활력소로 느껴지는 가벼운 질투라도 시간이 지나면 서로의 관계를 좀먹는 병으로 번질 확률이 높습니다.
잠언엔 마음의 화평은 육신의 생명이나 시기는 뼈의 썩음이니라 라고 했죠. 정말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것은 남에 대한 질투심입니다. 조금이라도 자신의 사람들의 주의를 끌고 눈에 띄게 될 경우가 있으면 우선 자신 신변에 주의하여서 남들이 질투를 일으키지 않게끔 하는 동시에 어떠한 질투심에도 걸려들지 않을 만큼 양면작전을 쓸 준비를 해야 합니다. 한 부인이 수심에 가득 찬 얼굴로 거실에 앉아 있었습니다. 차를 따라주던 가정부가 부인에게 사모님, 뭐 안 좋은 일이라도 있으세요? 그는 한숨을 푹 내쉬며 남편이 요즘 수상해. 아무래도 회사의 여비서랑 무슨 일이 있는 것 같아. 그러자 가정부가 확 짜증을 내면서 소리쳤습니다. 사모님, 지금 제게 질투심을 유발시키려고 그런 소리를 하는 거죠? 오늘도 선한 양심, 거짓 없는 믿음으로 즐거운 날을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